네, 캐슬번이라는 신작 게임인데요. 아직 오픈한 건 아니고 그 오픈 베타? 베타 아무튼 베타 베타 게임이에요. 그래서 곧 있으면 출시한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게임을 소개하는 입장에서 하는 거고요. 아까 전에 영상 올렸듯이 일 승을 했어요. 그래서 자, 레온으로 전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베타 게임인데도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상시간 십팔 초. 자, 예, 매칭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막사를 짓고, 막사를 짓고, 미네랄을 캐는 거예요. 수정. 마나를 캐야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마나를 캐고 마나 성소. 전략 게임이에요. 그래서 상대방 건물을 부시면 이기는 거거든요. 자, 이쪽은 예, 이렇게 됐고요. 자, 이제 카드를 등록을 합니다. 등록하고 사십이 되면 또 등록을 하고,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 빨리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, 이렇게 막아가면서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막아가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티어 투. 자, 지금 업그레이드 중이고요. 자, 상대방이 좀 빨리 공격 왔죠? 네. 막사를 또 지어야겠네요. 왜냐하면 인구수 때문에. 네, 티어 투를 등록을 합니다. 티어 투 등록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라이플. 막사를 한 번 더 짓고, 늑대인간, 늑대광전사. 일단 귀환을 하죠. 귀환을 좀 하고, 늑대인간, 늑대인간, 다시 레온, 티어 삼 등록을 하고요. 귀환을 좀 하죠. 귀환. <clears throat> 피가 얼마 없어요. 늑대 광전사, 그리핀 라이더. 자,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라이플맨. 자, 이쪽으로도 하나 보낼까요? 이쪽이 좀 허술해 보여서. 늑대 광전사, 레온, 다시 출격. <clears throat> 자, 이쪽으로 좀 보내죠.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 분 남았거든요. 자, 아무튼 전략적으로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긴 것 같아요. 이 연승째입니다. 이 연승째. 캐슬번 이 연승 시작됐습니다. 오케이. 이 연승. <clears throat> 카드팩 슬롯이 가득 찼습니다. 카드 관리. 음, 카드팩이 가득 찼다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무튼 이 연승을 달성을 했고요. 네, 날아라 쥐돌이입니다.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요. 천 원이 없어서 네, 일단 여기까지 두고요. 일단 이 연승까지 했습니다. 다음번에 다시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